내 집 마련과 성공 투자를 위한 가장 완벽한 기회! 왕길역 금호어울림 에듀그린 오십구 제곱미터 D타입을 소개합니다. 오십구 D타입은 독립적인 공간을 존중하는 엘디케이 탑상형 구조로 세 개의 침실과 알파룸 공간, 두 개의 욕실, 거실과 주방으로 구성됩니다. 탑상형이지만 모든 공간에서 자연 채광과 환기가 뛰어나고 효율적인 주방 배치와 다양한 공간 선택 옵션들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오십구 D타입은 확장형으로 시공되어 있고 유상 옵션과 무상 옵션, 전시 품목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자연의 느낌을 담은 밝고 편안한 분위기가 느껴지는 아늑한 공간에서 나만의 라이프 스타일을 만들어 보시길 바랍니다. 그럼 이제 안으로 들어가서 하나씩 소개해 드릴게요. 네, 지금 보시는 곳은 오십구 D타입 현관 앞입니다. 하루의 시작과 마무리를 맡고 있는 현관은 아이보리와 브론즈 컬러가 조합된 세련된 느낌으로 마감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입구에 브론즈경 전신 거울로 포인트를 줬으니까요. 외출 전에 오늘 룩을 점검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신발장은 내부 수납까지도 넉넉해서 실용적으로 활용해 보실 수 있습니다. 신발장 하부도 약간 띄어서 자주 신는 일상화를 보관할 수 있도록 마련해 드렸는데요. 또 간접 조명이 있어서 더 편리하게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여기에 깔끔한 바닥 타일과 또 디딤판까지도 확인해 보시면 좋겠네요. 자, 그리고 조금 들어오시면 이렇게 고급스러운 현관 중문을 보실 수가 있는데요. 이 실내와 현관을 중문으로 깔끔하게 분리해 드렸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벽면에는 생활 정보기가 설치되어 있는데요. 가스 차단, 일괄소 등 엘리베이터 호출은 물론이고요. 날씨와 생활 정보까지 편리하게 사용해 보시길 바랍니다. 자, 그리고 이렇게 실내로 들어오면 슬라이딩 도어가 보이는데요. 네, 이렇게 슬라이딩 도어를 열고 들어오시면 큰 알파룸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이 슬라이딩 도어와 시스템 선반이 있기 때문에 보다 편리하게 사용하실 수 있고요. 또 창문이 있어서 쾌적한 환경도 유지하실 수 있습니다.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이 공간은 슬라이딩 도어만 선택하시면 홈 오피스나 공부방으로 활용하시기에 굉장히 좋겠죠? 자, 이제 다음 공간 넘어가 보시죠.
네, 오구 D타입 세 개 침실 가운데 가장 먼저 침실 삼을 살펴보겠습니다. 침실 삼은 이면창이 나 있어서 채광과 환기가 더 뛰어나고요. 또 이렇게 붙박이장을 선택하시면 수납 걱정 없이 우리 자녀들 방으로 사용하시기에도 좋습니다. 여기에 침실 통합형을 선택하시면 유리 슬라이딩 도어로 침실 이와 삼을 구분하실 수가 있는데요. 이러면 우리 자녀들 또 침실과 스터디룸을 나눠서 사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럴 경우에는 붙박이장도 하나의 옵션으로 함께 제공됩니다. 자, 이제 다음 공간도 한번 살펴볼까요? 와, 다음은 침실 이입니다. 보시는 것처럼 모든 침실이 채광이 굉장히 뛰어난데요. 또 각 방마다 통합 스위치가 설치되어 있어서 사용자별로 개별 난방이나 조명을 조절해 보실 수 있고요. 또 대기전력 차단 기능까지 포함되어 있습니다. 점점 기대가 되는데요. 조금 더 안쪽 공간으로 들어가 볼게요. 계속해서 욕실입니다. 보시는 것처럼 욕조와 세면대, 양변기로 구성된 심플한 욕실인데요. 욕실의 분위기를 밝게 만들어주는 욕실장도 이 수납 공간이 워낙 넉넉해서 다양한 욕실 용품들 수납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여기에도 사계절 내내 쾌적하게 사용하실 수 있도록 바닥 난방과 미끄럼 방지 타일도 함께 시공됐습니다. 자, 이제 다음 공간도 함께 가보시죠. 여러분, 복도 분위기 어떠세요? 놓치기 쉬운 복도까지도 우드 패턴의 시트 판넬과 picture rail을 더해서 멋스러움을 완성했습니다. 거실 패키지 유상 옵션 하나로 복도 분위기까지 완성시켜보세요. 자, 이번에는 시선을 주방으로 옮겨보겠습니다. 어떤가요? 군더더기 하나 없이 깔끔한 모습으로 마감했는데요. 뉴트럴 계열의 컬러를 사용해서 편안함과 자연스러움으로 꽉 채웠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냉장고 공간부터 한번 살펴보실까요? 다양한 유상 옵션 중에서 고르실 수 있도록 선택의 폭을 확 넓혔습니다. 빌트인 냉장고, 냉동고, 김치 냉장고, 수납장까지 컬러 배색을 이루고 있는데요. 이 깔끔한 라인으로 설치되는 빌트인 냉장고와 김치 냉장고는 여러분들 필요에 따라서 선택해 보시길 바랄게요. 그리고 조금 더 안쪽으로 들어가면 조리 공간으로 사용할 수 있는 아일랜드가 있는데요. 이 상판에는 콘센트가 있어서 소가전을 사용하실 수 있고 하부에는 다양한 수납 공간도 마련했습니다.
자, 그리고 안쪽으로 조금 더 들어가 보면요. 주방의 모던한 감각은 벽과 상판 마감이 완성하고 있는데요. 견고하고 위생적으로 사용하고 싶으시다면 선호하시는 소재를 선택하셔서 통일된 느낌으로 주방을 마감해 보시길 바랍니다. 세라믹 타일 마감 시에는 상부장, 하부, 라인 조명까지 하나의 유상 옵션으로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이제 주방 가전들도 만나볼까요? 인덕션 삼 구와 하이브리드 쿡탑 가운데 선택하실 수 있도록 준비했고요. 또 이 하부에는 양념 인출망장이 있어서 조리하실 때 편리하고 또 인출망은 탈부착이 가능해서 길이가 긴 양념병도 쉽게 보관하실 수 있습니다. 여기에 다양한 요리가 가능한 전기 오븐이 있고요. 또 전기 오븐 하부 공간은 프라이팬 수납장으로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식기 세척기를 선택하시면 요리의 마무리까지 쉽게 도와드립니다. 주방과 연결되는 이 발코니 공간도 충분한데요. 세탁용품 수납을 도와주는 시스템 선반과 손빨래 수전이 설치되고 또 창이나 있어서 환기도 쉽습니다. 계속해서 오십구 디 타입 거실로 안내해드릴게요. 네, 계속해서 오십구 디 타입의 거실 안내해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이렇게 포근한 느낌 받아보신 적 있으세요? 편안하게 휴식하실 수 있도록 거실 역시도 부담 없는 색감으로 마감했습니다. 자, 그럼 이제 하나하나 살펴볼게요. 자, 먼저 이 시스템 에어컨을 유상 옵션으로 준비해두고 있고요. 또 거실 창은 크게 확 트여 있기 때문에 채광과 환기가 쉽기 때문에 언제나 쾌적합니다. 거실에 깊은 공간감을 더하는 우물천장은 기본으로 제공되는데요. 여기에 조명 패키지 유상 옵션을 선택하시면 우물천장 간접 조명과 벽 조명 단천장을 추가해서 은은한 분위기로 연출하실 수 있습니다. 거실의 양쪽 벽면 모두 특별한 마감으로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한쪽 벽면은 대형 타일 아트 월로 마감해서 고급스러운 느낌을 주고요. 거실 벽뿐만 아니라 복도까지 시트 판넬과 picture rail이 이어져 있기 때문에 실내 전체의 품격을 더욱 높여드립니다. 이 모두를 거실 패키지 하나로 만나보시길 바랍니다. 벽면에 터치스크린 월 패드가 스마트한 집안 관리를 도와드립니다. 여기에 조금 더 품격 있는 거실을 완성하고 싶다 하시면요. 거실과 주방, 복도, 알파룸까지 타일 바닥으로 마감해 보시는 것도 좋겠죠. 이어서 휴식과 재충전을 위한 공간 침실 일로 이동해 보시죠.
네, 여러분의 휴식을 책임지는 침실 이를 살펴보시죠. 침실 일은 안방으로 사용되는 만큼 충분한 공간을 줘서 생활하기에 부족함이 없습니다. 외부와 침실 사이에는 발코니를 둬서 아늑함을 주고 있는데요. 발코니에는 전동빨래 건조대와 청소용 수전을 설치해서 다양하게 사용하실 수 있도록 만들어드렸습니다. 침실 일은 통합형 드레스룸을 무상 옵션으로 선택하실 수 있는데요. 자, 이렇게 도어를 열고 들어가면 짜잔! 네, 이렇게 문을 열고 들어오면 파우더룸과 통합된 드레스룸이 있습니다. 자, 먼저 화장대는요, 다양한 수납 공간이 있는 입식형으로 준비되어 있고요. 또 거울 양옆에 조명을 설치해서 보다 환하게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드레스룸에는 시스템 선반과 함께 또 의류관리 기기를 설치할 수 있는 공간과 콘센트까지 설치해 드립니다. 자, 그럼 이제 마지막 공간으로 가보실까요? 네, 마지막으로 욕실 이도 살펴보시죠. 샤워 부스와 세면대 공간으로 나눠져 있어서 깔끔하고요. 샤워 부스에는 선반형 샤워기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수납이 강화된 슬라이딩 욕실장도 편리하게 사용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욕실 이에는 세대 문 열림과 비상통화 기능이 있는 욕실 스피커폰까지 설치됩니다. 지금까지 오십구 D타입 욕실 이까지 만나보셨습니다. 세련된 느낌의 어울림만의 디자인 감각이 살아있는 오십구 D타입 만나보셨습니다. 곳곳에 충분한 수납 공간도 드리고 있고요. 여기에 고급스러운 인테리어 옵션들도 준비되어 있으니까요. 우리 가족들에게 딱 맞는 선택으로 최상의 공간을 꾸며보시길 바랍니다. 지금까지 왕길역 금호어울림 에듀그린 오십구 D타입이었습니다.
어울림.